마라엽떡. 마라엽떡. 분모자 있고요. 너무 맛있겠다. 오늘은 드디어 꿔바로우! 치킨처럼 먹는 건가요? 저 꿔바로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? 맛있어요! 뭐예요? 맛있다. 마라엽떡에 빠져나와요. 이게 자꾸 생각나요. 맛있어. 맛있어. 개뜨거. 너무 맛있어. 꿔바로우. 꿔바로우 꼭 해야 되네. 너무 쫀득하고 너무 맛있는데요? 쫀득, 쫀득 달달. 하나 더 할걸. 모자랄 것 같아, 꿔바로우. 꿔바로우. 아이고. 아! 산초? 그거. 진짜 쫄깃해요, 꿔바로우는. 까꿍. 잘 싸가지고. 진짜 맛있네요, 꿔바로우. 이거 너무 궁금했던 슈크림 붕어빵 싸만코. 귀엽고요. 오, 슈크림 들었어. 크림이랑 이 노란 이 고구마같이 생긴 색깔도 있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침 넘어가네. 먹어볼게요. 슈붕 맛이에요. 이게 그 노란색이 슈크림 맛이야. 삼각대 가져오기 싫어가지고 손으로 잡고 먹어요. 슈크림 붕어빵 맛이 나요. 맛있어요. 맛있다. 두 개 샀는데 두 개 사도 다 맛있어. 슈크림 붕어빵 좋아하시면 무조건 좋아할 맛이에요. 그냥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돼지바. 돼지바는 이게 가루가 많이 떨어져가지고. 맛있어. 이 딸기잼이 킥이죠. 쭉. 쭉. <laughs> 하나만 더 먹으려고. 당이 아주 안 취해졌어. 부모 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 일인 것 같아요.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면 정답을 모르는데 내가 생각하는 길로 애를 어쨌든 인도해야 돼. 근데 애기가 따라올 수도 있고 안 따라올 수도 있어. 근데 따라왔는데 잘못 키우는 게 내 방식이 틀렸을 수도 있고. 좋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종이곽에 이렇게. 이렇게. 맛있다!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? 맛있어요. 그거 뭐야? 까매! 왜 갑자기 이름 생각나? 까케오? 그 뭐지? 까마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맛이에요, 겉이. 아니. 아무튼 쿠앤크 맛이에요, 쿠앤크. 쿠앤크. 응. 맛있네요. <laughs> 고봉민 돈가스고요. 쫄면, 김밥. 김밥은 그냥 일반 김밥. 분식 이 3종 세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 쫄면 돈가스 이 조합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친구야, 쫄면. 돈가스 좀. 제가 원래 뭐든 찍먹파인데 돈가스는 부먹도 진짜 좋아해요. 아 진짜 맛있겠다. 어떡해. 아, 안 돼요! 다시. 아. 김밥. 저 고봉민 김밥 좋아해요. 맛있겠죠? <laughs> 탕수육이랑 짜장면 짬뽕을 먹을까 하다가 혼자한테 과하다 싶어가지고 간단한 걸로 바꿨어요. 꿀조합이거든요. 너무 웃긴 게 국 있잖아요, 국. 이거를 <laughs> 3개나 주셨어. <laughs> 너무 웃겨요. 3명인 줄 아시나 봐요. 너무 크죠? 한 입만 아닌가? 한 입만 주시네요. 돈까스랑 쫄면 한 입만! <clears throat> 나는 솔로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랑이 참 어려워요. 남의 마음을 일단 얻기가 어렵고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내가 먼저 좋아하게 됐을 때 저 사람의 마음을 나한테 없는데 나한테 오게끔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려워요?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. 그리고 연인, 뭐 부부 싸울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도 하는 게 진짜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. 사실 진짜 나는 사랑이 엄청 근사한 일이고 엄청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게 말도 안 되잖아. 이 많은 사람 중에 나를 보고 사랑하게 되고, 나를 가족, 내 가족도 아닌데 음식을 나누고 정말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대단한 일이에요. 그러니까 <laughs> 싸운 거 아니고요. <laughs> 김밥에 <clears throat> 쫄면 올려 먹는 것도 진짜 맛있어요.
치즈토 이거 맛있다고 소문나 있더라고요.
열자마자 꼬릿꼬릿한 치즈 냄새가 엄청 심해요. 제가 치즈를 좋아하긴 하는데 또 너무 치즈한 건 또 싫어하거든요. 냄새가 심상치가 않은데. 뭐야? 잠시만요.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요. 이거 너무 이상한 그런 치즈가 아니고 맛있는 치즈. 달달한 치즈 맛. 이거 영화 보면서 맥주 안주 각이에요. 맥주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 어머, 너무 맛있다. 마케도에서 나왔네. 마케도에서 나온 거는 솔직히 다 맛있긴 했었어. 비쌌는데 다 맛있어.
바로 이어서 빵부장 가보겠습니다.
약간 시커머니까 약간 조금 못생겼긴 했는데 <laughs> 귀엽긴 귀여워. 근데 탄 것 같은 그 크라상? 그런 느낌이에요. 탄 크라상 느낌. 귀엽죠 근데. 먹어볼게요. 맛있어.
맛있어요. 이게 맛이 생각보다 더 진해요. 이 박혀있는 부분 있죠? 그건 엄청 진한 초코 맛이라서 초코 맛이 엄청 진하고 맛있어요. 오리지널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? 진하고 맛있네요. 진하게 묻은 그런 느낌.
교촌 하콤 허니콤보.
맛있겠다. 맛있다.
진짜 오랜만이네. 난 날개.
맛있어요. 짭짤 달달. 진짜 짜.
날개.
나솔도 재밌고 이번에 나솔.
뭐?
여자는 영숙이 제일 이상하고 남자는 광수.
응. 응. 강수도 이상 다 이상하던데 남자들도.
다 이상한데 광수는 만났다가는
응. 인기 없는 애.
응.
이렇게 우락부락 근데 이상하게 인기가 왜 이렇게 저렇게 인기가 없어 이렇게 했지. 나는 그 중간 거 못 봤으니까 이거 말하는 것도 이상하고 뭐 매력이 없으니까는 여자들한테 어필 못 하더라 이렇게 하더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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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 또 생긴 것도 그렇고.
어떤 여자 한 명 있는데 울지 않았는데
뭔가.
울 때도 있는 거야 여자들. 근데 나도 눈물 날 것 같으면 절대로 울면 안 돼.
근데 집안에서 먹게 되잖아. 옛날에는 그 바위 한가운데서 먹게 했다.
맞아, 맞아.
<laughs> 맞지?
옆에서.
응, 처절하게. 다 못 먹어도 안 들여보냈었잖아.
맞아. 아니, 징그러워서 보도 못한다 이 여자 하는 거.
오빠 제일 싫대.
지 혼자 이별까지 다 한다 안 하나 여자들은.
아니야. 응. 오빠.
이 남자는 어떻게 하냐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, 이 여자가. 자기가 정해놓은 대답이 있어 이 여자는. 근데 거기에 나도 처음엔 오해했었어. 그 이 여자의 말 화법으로. 이 여자의 말만 들으면 어 그랬어? 이렇게 들리는 게 뭐냐면 이 여자가 이랬어. 외국편에 다음 주 마지막 회인데 울더라니까.
음.
이런 식으로. 그럼 그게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.
뭐 가르쳐줘야 돼. 근데 이번에 나와서 가르쳐주고 다른 그러니까 가르쳐주니까 분석해서 한 10명이 13명이 앉아가지고 <laughs> 10명이 앉아있 객관적으로 평가했다.
맞아. 그거 하나부터. <laughs> 맞아.
주관적인 게 아니야.
맞아, 맞아.
어.
과연. 오! 이거 팥이랑 그거다. 와, 대박.
와, 이쁘다.
진짜 대박이다. 됐어. 셋!
맞네.
됐다.
이쁘네.
대박.
대박이군.
응. 딸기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아니, 이거 연세우유로 하면 진짜 쉽고 맛있다는 거야.
응.
맛도 더 있다는 거야.
응. 딸기 많이 들었는데니. 이거 봐. 딸기 많이 들었는데.
많이 넣었지, 내가 일부러. 맛있다. 맛있다. 대박이에요. 연세우유로 해먹으세요. 크림 양도도 딱 적당하다. 또 만들어 먹겠다. 맛있다. 먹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맛있어요.
응, 먹기는 좀 힘드네.
먹어보세요.
치킨은 팥 들어가게 넣는 거가.
아니, 그런 건 아닌데 내가 하나는 팥 들어간 거 사고 안 팥 들어간 거 하나는 사고. 안 팥 들어간 걸 보통 하지. 맛있어. 팔아도 되겠다.
파 안 들어간 게 더 낫나? 뭐가 더 나아?
안 들어간 게 낫긴 한데 파 들어간 것도 이상하진 않은데.
응.
왜냐면 찹쌀떡 같은 걸로 이러잖아, 맞지?
맞아, 맞아. 응, 응, 응.
찹쌀모찌. 근데
맛있다. 한거 만들자.
너무 살 빼야 되는데.
대박.
잘 만들었네.
엄청 쉽더라고. 다 안 먹어봐. 그러더니.
먹었지 뭐.